안녕하세요. 어, 오늘은 드론 시뮬레이터 언크래쉬드를 가지고 어, 좀 현실이랑 굉장히 비슷한 느낌으로 비행하는 방법을 조금 공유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어, 저 혼자만 알고 있기는 조금 아까운 것 같아서 제가 어, 한 달, 두 달 정도 조금 뭐 유튜브나 해외 유튜버들도 내용들을 보고 또 저만의 방식으로 좀 이런저런 세팅을 하면서 날려봤는데 어, 굉장히 비슷하고 좋더라고요. 그래서 그 부분을 오늘 세팅 값을 한번 알려보도록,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설정 값을 볼게요. 프리스타일 오 인치 값으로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고요. 이거를 날려보면 어, 비행을 조금 하신다는 전제하에 말씀드릴게요. 어, 지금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쉽잖아요. 지금 키를 하나도 안 치고 있거든요. 가만히 냅둬놔도 흔들림도 없고 뭐 바람의 영향도 없고 하다 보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흘러가요. 그래서 이런 부분이 이제 쉽다라고 제가 표현을 하는 거고요. 비행이 쉽다가 아니라. 그래서 뭐 현실에서는 갑자기 이렇게 뚝 떨어지기도 하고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, 어, 아무래도 게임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까지는 재현을 못하는 게 맞겠죠. 그래서 제가 오늘 착륙을 하고 세팅 값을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, 어, 저 같은 경우는 오 인치, 어, 커스텀을 좀 날리고 있는데, 어, 앵글은 이십 도 그대로 놔두고요. 프로펠러 사이즈도 그대로. 그리고 저는 천구백오십 케이브이를 쓰고 있어서 이걸로 이렇게 바꾸고요. 육 셀, 그 다음에 프로펠러 피치 값을 사 점 영으로 맞출게요. 드론 무게는 육백, 그리고 이거는 사 점 영. 그 다음에 또 여기 내려가면 이제 이 부분이 중요한데, 어, 실제로 저 같은 경우는 베타플라이트에서, 어, 스로틀 커브를 아주 미세하게 조금 조정을 해서 쓰고 있는데, 어, 이걸 여기서도 만져보니까 조금 괜-, 좀 현실이랑 좀 비슷한 느낌이 들어서 한번 만져봤더니 괜찮은 결과가 나왔었습니다. 일단 이 값은 영 점 삼오, 이거는 일 점 이, 그리고 마지막 요거는 일 점 팔 요렇게 세팅을 하시고요. 그 다음에 그래비티, 중력인데 뭐 해외 자료들을 보면 뭐 십삼 점 팔 뭐 몇인가 그게 뭐 현실이랑 가장 비슷하다고 하는데 제가 해봤을 때는 그냥 십삼 점 영 요렇게 하는 게 비슷했던 것 같고요. 요거는 영 점 구, 이건 그대로고요. 이거는 영 점 팔, 마지막으로 이거는 일 점 삼오 요렇게 세팅을 해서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참고로 레이트는 저 같은 경우는 아주 어, 뭐라고 해야 되지? 좀 순한 맛이죠. <laughs> 저는 프리스타일 하지 않고, 어, 시네마틱하게 좀 조용하게 날아가는 스타일이어서 요렇게 센터 값도 낮췄고 max도 이 정도, 엑스포도 딱 정중앙 요렇게 해서 날리고 있습니다. 요렇게 해서, 어, 드론 세팅한 값 요대로 해가지고 다시 한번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일단은 하다 보면 이렇게 기체가 뚝 떨어지는 느낌이 이렇게 굉장히 좀 급하게 뚝 떨어지잖아요. 요 느낌이 굉장히 좀 비슷하더라고요, 저는. 현실에서 날리는 거랑. 그래서 스로틀을 어느 정도 잡고 있고 또 조금 낮춰져, 피치 때문에 낮춰졌을 때는 또 쑥 떨어지는 느낌이 굉장히 비슷했어요. 이거 한번 어, 기본 세팅 값으로 비행을 하시다가 지금 제가 알려드린 값으로 바꿔서 비행을 해보시면 굉장히 많이 다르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. 그래서 한번 꼭 세팅을 바꿔서 해보시는 거를 저는 추천드려보고 싶습니다. 어, 한번 가볍게 한번 쓱 날라볼게요. 저는 보통은 뭐 기술 같은 걸 할 줄도 모를 뿐더러 그냥 요렇게 저공비행 느낌으로 좀 많이 날아다니는데, 사실 현실에서는 어렵잖아요. 저공비행이 이렇게 뭐 바닥에 부딪힐 수도 있고 뭐 쑥 튀어나온 풀에 걸려서 추락도 하기도 하고, 저 같은 경우는 제주도에 있기 때문에 바다 위에서 많이 날려서 또 그쵸, 바다에 빠질까봐 하는 그런 걱정도 많이 있어가지고 그렇게 막 이렇게 심하게 뭐 요런 느낌으로, 요런 느낌으로는 날지는 못하더라도 그래도 최소한 요 정도, 요 정도 느낌으로는 많이 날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렇게 한번 비행을 한번 쓱 한번 가볍게 한번 해볼게요. 확실히 해보면은 어, 이렇게 롤로, 롤과 요로 이렇게 커브를 칠 때 기체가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는 느낌이 어, 사뭇 달라요. 이렇게 출렁거린다고 해야 되나? 그런 느낌도 현실이랑 굉장히 좀 비슷한 것 같고, 그래서 이거는 직접 한번 해보셔야지 그 차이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짧게, 짧게, 어, 이렇게 uncrashed로 세팅하는 현실과 비슷한 세팅 값으로 비행하는 거 공유를 해드렸고요. 어, 다음에도 또 뭐 이런저런 자료들을 찾아가지고 괜찮은, 어, 그런 것들이 있으면 또 언제든지 바로바로 촬영을 해서 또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